안녕하세요. 성지수첩입니다. 오늘은 부가서비스에 관한 어두운 진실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부가서비스는 대리점, 성지 등에서 꼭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건데요. 통상적으로 부가서비스란 오티티 혹은 컬러링, 음악 어플 등을 말하는데요. 장점과 단점으론, 장점은 원래 기존의 오티티를 사용했거나 컬러링을 자주 바꾸시거나 음악 어플을 사용 중이신 분들에겐 통신사에서 결제를 통해 기존 오오티 결제보단 비교적 싸게 혹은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단점으론 사용하지 않는 사람도 어쩔 수 없이 몇 개월을 사용을 해야 한다는 점인데요. 여기서 발생하는 일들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요즘 휴대폰 성지에서 기기 가격을 싸게 바꿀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대리점보다 찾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죠. 하지만 그렇게 저렴한 기기 가격의 숨은 비밀 알고 계신가요? 휴대폰 성지에선 성지 자체 지원금 플러스 통신사에서 주는 지원금을 합쳐서 기기값을 까고 남은 금액을 계산하면 되는 정말 최소 마진에서 박리다매 형식을 선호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 과정에서 마진을 좀 더 남기려는 혹은 저렴한 시세표를 만들기 위해 특히 부가서비스를 추가로 가입을 시키고 타 성지보다 저렴해 보이는 시세표를 올려 손님들의 방문을 우선적으로 유도하는 매장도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상조나 캡스, 멤버십 등 가입하시면 더 싸게 해드릴게요 라고만 설명하고 왜 더 싸게 나오는 건지에 대한 혹은 얼마나 유지해야 하는지에 대한 설명을 자세히 하지 않고 싼 가격만으로 고객분들의 시선을 빼앗고 가입을 하는 경우가 있겠죠. 이 경우 단말기 가격은 낮아 보일 수 있으나 실제로는 부가서비스 또는 외부 조건 비용이 통신요금 또는 별도 납입금 형태로 분산 청구되는 구조입니다. 또한 케이티 약정 갱신, 엘지 우수회원 조건 역시 시세표의 할인 항목처럼 포함되는 경우가 많아 동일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해당 조건에 해당되지 않을 시 휴대폰 가격이 십에서 이십만 원 정도 올라간다고 설명하나 해당하는 고객이 많지 않고 해당되는 고객들은 시세표에 적시된 가격에서 더 할인이 되어야 하는 구조입니다. 성지는 싸게 보이게 만드는 곳이 아니라 총 비용을 숨기지 않고 저렴하게 판매하여 구매자의 피로도를 낮추는 매장입니다. 성지수첩은 허위 시세표, 말장난 등을 강력히 제재하며 조금 더 클린한 휴대폰 구입 문화를 형성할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성지수첩에서 허위 시세표, 말장난 등의 방문 유도를 하는 게시물을 발견하시게 된다면 허위 시세표 제보 카테고리에 제보하여 주시면 소정의 선물을 제공하겠습니다.